바깥쪽 결국 볼넷. 베이스는 꽉 채워집니다.
오안타가 있는데 타점이 다섯 점이에요.
그러니까요. 이 구 지켜봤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원앤원 있는 박세웅입니다. 삼 구 스윙. 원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사 구 모자가 백, 벗겨질 정도로 아주 강한 공을 던져봤던 전민, 어, 전민수를 상대로 박세웅 투수입니다.
예. 그렇지만 타자 눈에는 익을 수밖에 없거든요.
루킹 삼진!
결국 변화구네요.
박세웅이 삼진으로 전민수를 돌려세우면서 일단 아웃카운트 한 개 더 늘려놨습니다. 자, 풀카운트 됐습니다. 주자는 만루 밀었습니다. 일루수 몸으로 막았고, 자, 그리고 베이스 커버 들어가면서 실점하지 않습니다.
야! 박종윤이 야, 이걸 건져내 주네요.
결국 잘로 만루로 끝나는 케이티 위즈의 사 회 말 공격이었습니다. 만루 위기에서 박세웅이 결국 실점하지 않았습니다.
육과 삼분의 일 이닝 소화하면서 백두 개.
자, 중견수 우익수, 우익수가 다가와서 잡아냈습니다. 결국 박세웅 선발 투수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잠시 후에 롯데자이언츠 두 번째 투수 만나보겠습니다. 두 번째 투수로 올라온 정대현은 올 시즌에 아홉 경기 사 홀드 기록했습니다. 자, 타석에는 유한준입니다. 초구 공략! 바뀐 투수의 초구 공략을 공략해서 센터 쪽에 안타 만드는 유한준입니다. 상황이고요. 원앤원. 빗맞은 타구입니다. 오른쪽 떴습니다. 손아섭 약간 내려와서 잡아냈습니다. 주자 뜁니다. 이 루 갑니다. 이 루 아웃입니다. 유한준 이 루 도루 실패. 이닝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박세웅 그리고 정대현의 뒤를 이어서 윤길현 투수가 올라왔습니다. 올 시즌 초구는 볼 이 구 때렸습니다. 좌중간 쪽으로 높게 뜹니다. 더 이상 뻗지 못하면서 자, 중견수가 잡아냈습니다. 지난 이제 뒷문이 확실한 카드가 되고 있어요. 일 루 쪽. 자, 베이스 직접 박지훈 선수가 밟았습니다. 점으로 약점으로 적용이 되고 있어요. 투수 잡았습니다. 윤길현 일 루에 던지면서 쓰리아웃 되었습니다. 원앤원입니다. 이진영의 타구 중견수 쪽으로 멀리 가지 못합니다. 아두치가 가볍게 잡아냈습니다. 오앤투 스윙 삼진 아웃 투아웃 됐습니다.
지금은 뭐 아웃코스가 제구력이 좀 완벽하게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자, 두 타자 윤길현 상대해서 아웃카운트 두 개 뺏어냈고요. 윤길현 투수가 칠 회 때부터 올라왔는데 지금 아웃카운트 다섯 개를 올리고 있습니다. 이 루 땅볼 타주로 땅볼로 처리되면서 쓰리아웃 됐습니다. 어, 마지막 일단 롯데가 넉 점을 앞선 가운데 이제 손승락을 올렸습니다. 오늘 한 점도 올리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마르테 타구, 자, 이 루수 다시 잡아서 일 루 아웃됐습니다.
저분 틀림없이 제가 봤을 때는 오토바이 <laughs> 가지고 왔을 겁니다.
이 루 땅볼 이 구 스윙 두 점. 오늘은 무득점입니다. 피안타 두 개 허용했습니다. 삼진 아웃. 경기 끝났습니다. 최종 점수 사 대 영 롯데자이언츠가 케이티 위즈와의 이 차전 경기 승리를 거둡니다. 삼 연패를 탈출하는 롯데자이언츠입니다. 그리고 박세웅 선수의 시즌 삼 승째입니다.